안녕하세요. 남양주 양지초 사 학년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사회 시간에는요, 어, 샘피셜 선생님 생각에 이 정도는 알아야 하는 사회공부라는 주제로 여러분들, 어, 다루지 못했던 우리 지역 경기도의 문화유산과 역사적 인물에 대해서 추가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으로 치면 연예인 뺨치는 지역 최고의 인기 그룹이 있었는데요. 바로 경기도의 양주에 있는 별산대놀이, 그리고 두 번째 경기도 안성의 바우덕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사진만 봐도 딱 아시겠죠? 네, 요즘 유튜브 조회순위 일 위 달리고 있습니다. 블랙핑크고요. 네, 트와이스, 그리고 전세적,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룹이 됐죠. 비티에스, 네, 그리고 세븐틴. 자, 지금까지 봤던 이 그룹, 이 여러 명의 연예인들, 자, 여러분들에게 어떤 의미인가요? 닮고 싶은 사람 또는 선망의 대상, 그리고 나도 그렇게 되고 싶다, 뭐 다양한 생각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 연예인이 주는, 그리고 문화 예술이 사회에 주는 역할, 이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화예술의 의미와 가치는 바로 이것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노래 또는 가사를 통해서 그 세대의 생각과 가치관을 표현한다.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들의 생각을 대변한다는 것이 되겠죠. 예를 들면 비티에스의 가사, 그리고 그 사람들의 어떤 말들이 젊은이들의 생각과 가치관을 대변한다. 그리고 거기에 공감이 간다 하면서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연극, 영화 또는 드라마를 통해서 그 시대의 아픔과 슬픔 또는 기쁨을 표현하고 있다는 것 때문에 어, 사회적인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바로 이러한 사회적인, 어, 가치를 갖고 있는 그 문화유산과 그 인물이 오늘 공부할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경기도의 생활에 보면요. 어, 경기도 지역의 문화유산과 역사적 인물을 이제 지도를 통해서 나타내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양주, 경기 북부에 있습니다. 양주의 별산대 놀이와 경기 남부, 안성의 바우덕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삶을 즐길 줄 아는 경기도의 사람이란 그 주제로 첫 번째 마당 바로 별산대 놀이가 되겠는데요. 별산대 놀이에 대한 어, 영상 하나 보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양주 별산대놀이 정기 공연이 있었습니다. 서민의 애한과 사회성 짙은 풍자, 독특한 몸짓과 해학을 느낄 수 있는 양주 별산대놀이 공연으로 지금 가보시죠. 흥겨운 길놀이가 양주 별산대놀이 정기 공연의 시작을 알립니다. 별산대놀이의 발전을 기원하는 서막고사에 이어 양주 별산대놀이의 제일 과장 상좌춤이 시작됐습니다. 작은 발짓과 몸짓에서도 그 멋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제오 과장 애사당 벚꽃놀이는 서민의 애환과 당시 사회 타락상을 보여주는 무대였습니다. 제육 과장 파계승 놀이는 대사 없이 동작만으로만 진행되며 양주 별산대놀이의 모든 춤이 들어가 있어 다양한 볼거리를 선사했습니다. 일부가 끝나고 청배 연희단의 신명나는 사물놀이가 잠시 쉬어가는 공연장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이 부 공연에선 제칠 과장 포도부장 놀이와 제팔 과장 신할아비와 미알할미 무대가 당시 시대상과 더불어 짙은 풍자와 해학의 정신을 보여주었습니다. 국가 중요무형문화재 제이 호로서 양주 전통문화의 중심에서 그 맥을 이어가고 있는 양주 별산대 놀이마당. 그 흥과 멋은 내년에도 계속됩니다.
네, 뉴스 잘 봤나요? 네, 양주시는 이 별산대 놀이를 그 시의 홍보 캐릭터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그 별산대 놀이 중에 이 말뚝이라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말뚝이라는 가면을 가지고 이런 에스엔에스의 캐릭터로 만들 정도로 어, 유명한 어, 인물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으로부터 약 이백여 년 전 조선시대입니다. 이 양주에 살고 있는 이율축이라는 사람이 서울의 사직골 딱딱이 패들아, 패들에게 이 배워가지고 양주에 정착시킨 것, 이것이 바로 별산대 놀이가 되겠고요. 또 그는 양주 최초의 가면 제작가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이 말뚝이에서 봤듯이 여기에는 다양한 이제 가면이 나오거든요. 잠시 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언제 공연을 했냐면 초파일, 단오, 추석, 이 명절이라든가 기우제, 비가 많이 아, 내리지 않을 때 비가 내리길 바라면서, 어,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그 기우제 때도 이 별산대 놀이를 했다고 합니다. 이 별산대 놀이는 모두 여덟 개의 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일 과장부터 팔 과장까지 다양한 놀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놀이에 등장하는 인물들이 다 가면을 쓰고 나타납니다. 그 내용은요, 남녀 간의 갈등, 양반에 대한 풍자, 양반에 대한 비판, 또는 서민 생활의 빈곤상, 서민들이 얼마나 어렵게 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나타내면서 그 당시의 현실을 드러내놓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특권 계급, 양반이 되겠죠. 양반에 대한 비판, 반항, 반항 정신을 나타내는 것들이 되겠는데요. 특히 이 샌님 과장, 칠 과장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살펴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잘 보면 이 두 명이 이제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데 잘 보면 여기 대사를 보세요. 양반을 칭찬하는 게 아니거든요. 자, 양반의 자식들이라 똑똑한 줄 알았더니 돼지우리를 깨끗하다고 좋아하다니, 아이고 정말 멍청하구나 하면서 양반을 비판하고 있어요. 이 당시 양반이 진짜, 어, 어떤 글 공부를 잘하고 시험에 합격해서 얻은 그 사회적 위치가 아니고 돈을 주고 양반을 샀습니다. 그러니까 너도 나도 돈만 있으면 양반이 될 수 있었던 그런 시기여서 그 사회적인 부조리라든가, 어, 양반을 비꼬는, 어, 그런 모습이 대사로 이렇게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극 중에서 말뚝이하고 쇠뚜기가 이 샌님들 보고, 양반입니다. 샌님들 보고 돼지라고 막 부르고 앞 뒤에서는, 그리고 무능한 돼지 양반은, 아, 무능한 양반은 돼지우리를 이제 깨끗하다고 아이고 좋다라고 표현하는 이러한, 어, 모습을 극 중에서 보여주고 있고요. 이것이 바로 이, 이 당시에 서민들이 양반에 대해서 어떤 감정을 갖고 있었는지를 드러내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과 같이 이렇게 많은 가면들이 이 산대놀이에 등장을 해요. 아까 봤던 샌님, 자, 여기 말뚝이 보이시죠? 네, 그리고 여기 쇠뚜기 이렇게 나옵니다. 또 그 각 과장마다 다양한 가명을 쓰면서 이 등장인물이 등, 어, 나오고 있고요. 어, 산대놀이는 또 이렇게 탈춤, 춤도 있지만 음악 반주도 있습니다. 음악 반주도 있고 중간에 대사도 하면서 다양한, 어, 종합예술 형태로 나타나고 있어요. 총 서른두 개의 탈이 사용된다고도 합니다. 자, 이 별산대놀이는 앞놀이, 본놀이, 뒷놀이 이렇게 세 가지 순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잘 보시면 시간 제한이 없고 밤 열 시에 시작하면 다음날 새벽까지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때그때 정말 재밌으면 뭐 세네 시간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뭐 더 넘어갈 때도 있었겠죠. 하여튼 이렇게 앞놀이, 본놀이, 뒷놀이로 구성되어 있다. 자, 앞놀이에서는 이제 마을로 이제 가서 우리 이제 놀이 시작합니다 하고 흥을 돋구는 역할이 될 거예요. 그래서 마을을 이제 막 돌아다니면서 홍보도 하고 이제 공연장으로 이제, 어, 사람들을 끌고 오는 거죠. 지신밟기를 하면서 집돌이를 하고 음식을 또 대접을 받고 이제 놀이터로 돌아와서 이제 고사를 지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본놀이, 그 스님도 등장하고요. 양반도 등장하고요. 남녀, 그리고 서민생활의 어려움, 이런 것들을 이제 탈을 쓰면서 노래와 함께 아, 극을 펼칩니다. 자, 마지막 뒷놀이는요. 어, 그 관객으로 참여한 일반 시민들과 이 놀이를 펼쳤던 이 사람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그 마당에서 춤과 노래를 즐기게, 즐기면서 함께 노는 뒷놀이가 되겠습니다. 다 같이 어울리는 시간이 마지막 뒷놀이로 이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양주 별산대놀이 장소를 보면요. 보시면 이렇게 놀이마당이라고 큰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 안쪽으로 가면 이렇게 생겼어요. 원형 극장으로 생겼고 이 안에서 이제 공연을 펼치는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탈, 탈을 쓰고 나와서 등장인물이 이렇게 빙 둘러서 서로 대화를 하면서 춤도 추고, 어, 극을 진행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삶을 즐길 줄 아는 경기도 사람, 어, 인물편은 어, 안성 남사당패 바우덕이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뉴스 하나 보고 어, 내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후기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며 서민들의 애환을 달래주던 대중연예 집단 남사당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 남사당의 본고장인 경기도 안성에서 축제가 개막됐는데요. 강창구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여성 얼음산이가 외줄에 몸을 의지한 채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합니다. 춤을 추듯 한 발 한 발 움직이다 갑자기 하늘을 향해 힘차게 튀어오릅니다. 얼음산이의 움직임에 관중들의 얼굴에는 탄성과 환호가 교차합니다. 영화 왕의 남자로 유명해진 줄타기 놀이는 남사당 여섯 마당 가운데 가장 인기 있는 볼거리입니다.
너무 감명 깊었고요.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이제 내년에도 꼭 가족들하고 함께 와야겠어요.
익살과 해학이 넘치는 탈춤놀이를 보고 있으면 흥이 저절로 납니다.
삶의 활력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남사당 놀이의 발상지인 경기도 안성에서 바우덕이 축제가 시작됐습니다. 기예와 해학, 풍자가 넘치는 남사당 여섯 마당과 다양한 전통 공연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줄타기를 비롯해서 많은 여러 가지 공연이 함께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오셔서 함께 즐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조선시대 장터도 그대로 재현돼 과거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조선 후기 아, 그런 모습을 재현하기 위해서 준비를 많이 하였습니다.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가 준비가 잘 돼 있습니다. 모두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슬아슬한 줄타기와 흥겨운 풍물놀이를 감상할 수 있는 안성 남사당 바우덕이 축제는 시월 삼일까지 계속됩니다. 연합뉴스티비 강창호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안성 남사당패 캐릭터가 나와 있어요. 자, 정말 귀엽죠? 그러면 얼음, 풍물, 덧배기, 버나, 덜미, 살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어, 이 남사당 놀이에 등장하는 그 순서와 관련된 어, 이름을 붙였고요. 풍물놀이도 있고 덧배기, 이게 탈입니다. 탈을 쓰고 하는 어, 그 놀이가 있는데 아까 봤던 그 남사당패와 비슷한 그런 구성이에요. 그 버나 그리고 덜미. 이 얼음은 또 얼음을 살금살금 걷는 듯이 조심스럽게 걷는다 라는 뜻이 또 있어요. 자, 이게 이 부분이 좀 가장 유명합니다. 자, 그럼 남사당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남사당 놀이는 남자들로 구성된 유랑광대극, 뭐 서양으로 치면 서커스단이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공연을 펼치는 것. 어, 그게 이제 우리나라식으로 하면 남사당 놀이가 되겠습니다.
보시면 풍물 공연이 있고요. 가면극, 줄타기, 꼭두각시 노름, 땅재주, 사발 돌리기, 이렇게 여섯 마당으로 구성되는데요. 이 여섯 마당으로 구성된 것은 여러 지방의 풍물놀이 중에서 가장 재미있는 부분만 모아서 구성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 지방을 떠돌아다니면서 그 지역마다 모든 사람이 즐길 수 있게 하려면 여러 재주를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구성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십구 세기 말이고요. 어, 전국의 장터를 또 따라다니면서 공연을 했던 이 남사당패가 있었는데, 이 여기에 그 줄타기 광대가 있었어요. 근데 이 줄타기 광대가 유일하게 여자였습니다. 바우덕이라고 불렸고요. 이제 본명 김암덕이 되겠습니다. 자, 바우덕이는 이제 부모를 잃은 다섯 살 무렵부터 남사당패 안에서 가-, 이제 자라게 됐고요. 그러면서 어렸을 때부터 줄타기도 하고, 어, 춤추는 아이, 무동, 그리고 풍물, 여러 가지 기술을 다 배우게 됐, 어, 됐습니다. 어, 그래서 이 아이가, 어, 가는 곳마다 실력도 좋고, 그래서 인기도 차지하게 됐고, 어, 이제 어른이 돼서는 결국 동료들의 인정을 받으면서 이 남사당패 우두머리인 꼭두새로 선출이 되기도 했습니다. 저기 보시면 지금 줄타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보시면 경복궁 짓느라 힘이 다 빠졌나? 박수소리가 약하구나 하면서 이제 줄을 타고 있어요. 자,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천팔백육십오 년 흥선대원군이 경복궁을 중건하는데 이제 인부들이 건물을 짓느라 많이 지쳤잖아요. 그래서 조금 격려 차원에서 남사당패를 불렀습니다. 자, 이제 이때 줄을 타는 모습을 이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때 이 줄 타는 모습에, 어, 이 대원군이 이제 감탄을 하게 되고, 이 벼슬아치만 받을 수 있는 이 옥관자라는 이 상은 아닌데 어쨌든 이 옥관자라는 것을 받게 됩니다. 이거를 그 이렇게 놀이를 하거나, 어, 돌아다니면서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풍물을 하는 이러한 천민 계급에는 주지 않는 상이었어요. 그래서 이 상을 받았던 것이 가장 큰 의미가 있고요. 어, 그 이후로 이 바우덕이가 이끄는 남사당패가 지나가면 여러 놀이패가 있었는데 다른 놀이패가 깃발을 숙이고 이제 예를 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유명했다.
전국에서 인기 있는 연예인 그룹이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어, 바우덕이가 이제 스물세 살에 폐병에 걸려서 이제 죽고 맙니다. 너무 이른 나이에 죽게 됐죠. 자, 그래서 천팔백사십팔 년에 처음 태어났고요. 다섯 살 때 이 남사당에 입단하게 됩니다. 자, 왜냐하면 부모님을 다 여였어요. 자, 그리고 꼭두새로 추대되는데, 자, 보세요. 열다섯 살에 이미 이런 모든 기술을 잘 익혀서 모두가 인정받을 만한 정도로 열다섯 살입니다. 여러분 나이하고 얼마 차이 나지 않아요. 자, 꼭두새로 활동하기 시작했고요. 자, 안타깝게도 천팔백칠십 년에 폐병으로 죽게 됩니다. 자, 이 남사당패의 역할은 또 뭐였을까요? 마찬가지로 우리, 어, 양주의 별산대 놀이에서도 그 당시에 양반의 부조리 뭐 이런 것들을 밝혔다 그랬잖아요. 여기도 보시면 이 백성들의 불만사항을 이러한 놀이를 통해서 이제 공연을 통해서 표출할 수 있게 하는 거죠. 그래서 세상에도 알리고 사회 변화를 이끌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었다. 이것이 큰, 어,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이제, 아, 천하다, 비속하다, 그리고 뭐 놀 때는 즐겁지만 그렇게 인정받지 못하던 이 놀이 문화를 이제 온 백성이 즐기는 대중공연이 됐다. 자, 이것이 가장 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현재 줄타기 공연이 여전히 인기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분 여자분이세요. 여자분이 바우덕이 역할을 하면서 이렇게 줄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마이크가 달려 있어요. 우리 아까 뉴스에서도 봤듯이 마이크로 얘기도 전달하고 줄도 타면서 공연을 진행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어, 경기도의 문화유산, 무형문화, 별산대놀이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역사적 인물, 어, 바우덕이, 바우덕이에서 바우덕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선생님이 생각하는 샘피셜, 이 정도는 알아야 할 사회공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